안녕, 친구들. 난 지혜씨야. 오늘 배울 내용은 솔선수범의 성품으로 공동체를 세워요. 무슨 이야기일지 궁금하지? 다 함께 성품 여행 출발! 범사에 내 자신이 선한 일에 본을 보이며. 디도서 이 장 칠 절 상반절 말씀.
백성들아, 어서 어서 일을 더더더 많이 해서 나에게 바쳐라. 많이 힘드시죠? 우리 성벽을 쌓아 함께 예배드리고 서로 도우며 즐겁게 삽시다.
어? 한 사람은 엄청 심술을 부리며 욕심을 부리고 한 사람은 격려하며 따뜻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 보라색 옷을 입은 저분은 누구야? 느헤미야 총독이야. 느헤미야 총독? 총독이 뭐야? 총독은 왕이 어떤 지역을 돌보고 다스리라고 세운 사람이야. 그럼 그 땅에서는 최고 높은 사람이네. 응, 맞아. 총독 중에는 나쁜 사람도 있었는데 느헤미야 전에 있던 총독들은 힘들게 사는 백성들의 돈을 빼앗고 자기들만 배불리 먹었지.
총독님, 너무 힘들어요. 힘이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힘든지 압니다. 제가 총독이 된 이상 걱정 마십시오. 네? 정말인가요? 감사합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모범을 보였어. 전쟁으로 무너진 이스라엘의 성벽을 다시 쌓으면서 백성들에게 자신의 것을 나누며 함께했어. 우와, 자신의 것까지 나누었다고? 느헤미야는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하나님, 제가 이 백성을 위해 실천한 선한 일들을 기억해 주시고 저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느헤미야는 사람의 인정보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기도했어. 우와, 너무 멋지다. 그렇지? 느헤미야는 그렇게 모범이 될 만한 일을 먼저 하는 솔선수범의 사람이었어. 그래서 백성 모두 하나가 될 수 있었어.
느헤미야 총독님 덕분에 힘이 나요. 맞아요. 성벽 건축을 더 기쁘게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모두 모두 정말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힘든 것이 있으면 함께 잘 헤쳐나가도록 합시다.
느헤미야처럼 솔선수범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 작은 것부터 시작해봐. 쓰레기가 있으면 먼저 주워서 버리고 예배실 신발도 내가 먼저 정리하고. 아하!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모범이 되는 일을 생각하고 내가 먼저 좋은 일을 실천하면 되겠구나. 그럼 그럼 할 수 있겠지? 물론이지. 친구들, 우리 모두 하나님의 지혜를 닮은 멋진 솔선수범의 성품으로 멋진 공동체를 세워가자. 아자 아자. <laughs> 친구들, 성경 이야기 잘 들었나요? 지금부터 복습 퀴즈를 풀어볼 거예요. 잘 듣고 정답을 맞춰보아요. 첫 번째 퀴즈. 이 사람은 누구인지 힌트를 보고 맞추어 보세요. 일 번, 이스라엘의 무너진 성벽을 다시 쌓았어요. 이 번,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모범을 보였어요. 정답은 느헤미야입니다. 느헤미야는 이스라엘의 무너진 성벽을 다시 쌓는 일을 할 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모범을 보였어요. 두 번째 퀴즈. 모범이 될 만한 일을 먼저 하는 것을 솔선수범이라고 해요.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O입니다. 솔선수범은 모범이 될 만한 일을 먼저 하는 것이에요. 세 번째 퀴즈. 느헤미야처럼 솔선수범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 번, 친구보다 먼저 장난치기. 이 번, 내가 먼저 좋은 일을 실천하기. 삼 번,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모범이 되는 일을 생각하기. 정답은 이 번, 삼 번입니다. 내가 먼저 좋은 일을 실천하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모범이 되는 일을 생각해요. 모두 모두 참 잘했어요. 샬롬!